이 시간에는 하늘의 천상의 존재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용한 성경은 한글 킹제임스 성경입니다. 하나님의 보좌를 사방으로 둘러있는 그룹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4장에는 이들의 존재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보좌 앞에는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있고 그 보좌 가운데와 그 보좌 주위에는 앞뒤로 눈이 가득한 네 짐승이 있더라. 이 그룹은 비스트, 짐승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첫째 짐승은 사자 같고 둘째 짐승은 송아지 같으며 셋째 짐승은 사람과 같은 얼굴을 가졌고 넷째 짐승은 날아다니는 독수리 같더라. 이 생물은 네 개의 짐승으로 대표되고 있습니다. 즉 사자, 송아지, 사람, 독수리입니다. 네 짐승들은 각각 자기 주위에 6개의 날개를 가졌고 안쪽에는 눈들로 가득하더라. 또 그들은 밤낮 쉬지 않고 말하기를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시며 앞으로 오실 전능하신 주 하나님이여 하더라. 그 짐승들이 보좌에 앉으시어 영원 무궁토록 살아계시는 분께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드릴 때 24 장로가 보좌에 앉으신 분 앞에 엎드려 영원 무궁토록 살아계시는 분께 경배하며 그들의 면류관을 그 보좌 앞에 던지며 말씀드리기를 오 주여, 주께서는 영광과 존귀와 권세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시니 이는 주께서 만물을 창조하셨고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으며 또 창조되었기 때문이니이다 라고 하더라. 이 네 짐승은 보통 에스겔서에 나오는 네 짐승과 같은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동물 가운데 있는 네 개의 주요 창조물을 대표합니다. 길들여지는 가축인 송아지나 황소를 대표하고 또 야생 짐승들인 사자를 대표하고 있으며 날아다니는 동물들, 특히 독수리를 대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사람을 대표하고 있습니다. 사탄은 양서류와 파충류를 대표하는 다섯 번째 그룹입니다. 이 다섯 번째 하나님의 보좌를 덮는 그룹이 타락하여서 사탄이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탄과 적그리스도는 짐승들이라고 불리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룹이 짐승이기 때문입니다. 이 보좌 주위에는 앞뒤로 눈이 가득한 네 짐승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 얼어붙은 유리바다에 위치한 하나님의 보좌에 그룹들이라고 불리는 초자연적인 네 생물이 이 보좌를 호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계시는 보좌의 바닥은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입니다. 깊음의 바다가 표면이 얼어붙어 있는 것입니다. 드라이 아이스를 생각하면 될 것입니다. 요한이 본 보좌는 투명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방으로 있는 이 네 그룹을 보좌를 통과해서 한꺼번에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짐승들은 사복음서라고 추측되기도 하고 유다가 동쪽에, 에프라임이 서쪽에, 루벤이 남쪽에, 그리고 단이 북쪽에 있는 것이라고 설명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사실 이 짐승들은 실제 존재하는 생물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피조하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피조물입니다. 천상에 있는 피조물들인 것이죠. 에스겔서 1장과 10장에서는 이들을 그룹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이들은 창세기 3장 24절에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들의 존재는 참으로 신비스럽고 땅 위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말로 다 형용할 수 없는 그러한 존재들입니다. 그룹이 처음으로 나타난 것은 창세기 3장 24절에서였습니다. 아담과 이브가 하나님께 범죄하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을 때 이 그룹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3장 24절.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의 동산 동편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타는 칼을 놓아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아담과 이브가 쫓겨나고 나서 생명나무의 길을 통과하지 못하도록 그룹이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은 스랍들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스랍이라는 이름으로는 이사야서 6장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때 내가 말하기를 내게 화로다. 내가 끊어졌도다. 이는 내가 불결한 입술을 가진 사람이며 내가 불결한 입술을 가진 백성 가운데 거하면서 내 눈으로 왕 곧 만군의 주를 배웠음이라 하였더니, 그때 스랍들 중 하나가 제단에서 핀 숯을 집게로 집어 그 손에 가지고 내게로 날아와서 그것을 내 입에 대며 말하기를 보라, 이것이 네 입술에 닿았으니 네 죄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깨끗게 되었도다 하더라. 이 스랍은 날개로 나는 존재이고 손도 있습니다. 그리고 손으로 숯을 집어서 사람에게 말을 하기도 합니다. 이사야서에서는 이들을 스랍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초자연적인 짐승의 흔적을 아시리아나 바벨론, 이집트, 히타이트 등의 유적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이들을 실제 살아있는 생물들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희랍 신화와 중국 신화에도 모두 켄타우루스, 사티로스 이런 사람 잡아먹는 괴물이 등장합니다. 마귀를 숭배하는 사람들은 이와 같이 반은 사람이고 반은 짐승인 존재에 대한 개념을 늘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미신적인 사탄 숭배는 무언가 뒷배경을 가지고 있는 것이 틀림없습니다. 이 짐승들을 에스겔 1장과 10장에서도 묘사하고 있습니다. 즉 이스라엘이 포로된 때에 크발 강가에서 에스겔에게 환상이 나타났을 때 본 것입니다. 계시록에서 이들은 에스겔서에서처럼 넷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놀라운 것은 이들이 처음에는 다섯이었다는 것입니다. 동일한 생물이 다섯 개였습니다.
에스겔서 1장에서는 넷이고 요한계시록 4장에서도 넷입니다. 그런데 에스겔 28장 14절에 보면은 다섯 번째 그룹이 있습니다. 계시록 4장의 네 짐승은 한 그룹이 빠져 있는 것입니다. 이 빠진 생물이 바로 보좌 위에 있던 덮는 그룹이었습니다. 계시록 4장에서 이들은 보좌 가운데와 보좌 주위에 있습니다. 그런데 에스겔 28장에서는 보좌 위에 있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너는 기름 부음을 받는 덮는 그룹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른 네 그룹 중 누구도 기름 부음을 받았다고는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보좌 위에 있던 그룹이 유일하게 기름 부음을 받은 유일한 짐승이었습니다. 기름 부음을 받았다는 말은 히브리어로는 메시아이고 헬라어로는 신약에서는 그리스도와 같은 말입니다. 즉 이 그룹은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그룹이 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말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기름 부음을 받은 이, 즉 주 예수 그리스도는 아니지만 이 그룹 역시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이것은 참으로 중요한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후에 이 그룹이 적그리스도로 이 땅에 나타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탄이 육화되어서 이 땅에 나타나는 것입니다. 덮는 이 그룹은 그의 밑에 뭔가를 덮고 있었습니다. 에스겔 28장 16절을 보겠습니다. 네 상품이 풍부함으로 그들이 폭력으로 네 가운데를 채워서 네가 죄를 지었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를 더럽게 여겨 하나님의 산에서 쫓아내리라. 오 덮는 그룹아, 내가 불의 돌들 가운데로부터 너를 멸하리라. 이것은 북편에 있는 하늘에 있는 시온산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바로 이 덮는 그룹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그룹이 너무나도 특별해서 에스겔 28장 12절에서는 그는 완전한 규모와 충만한 지혜와 완벽한 아름다움을 이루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13절에서는 에덴 동산에 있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14절에서는 기름 부음을 받았다고 말씀하고 계시고 15절에서는 이 그룹이 바로 죄악의 창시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자가 바로 이사야 14절에 언급된 루시퍼인 것입니다. 루시퍼는 바로 이 그룹이 타락한 존재입니다. 이 그룹이 자신의 자리에서 쫓겨나서 더 이상 보좌를 덮는 그런 그룹이 아닌 것입니다. 이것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다섯 번째 그룹의 본성과 그룹들 자신의 본성을 나타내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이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짐승은 사자 같고 둘째 짐승은 송아지 같으며 셋째 짐승은 사람과 같은 얼굴을 가졌고 넷째 짐승은 날아다니는 독수리 같더라.
이 네 짐승은 네 개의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짐승들은 각각 자기 주위에 6개의 날개를 가졌고 안쪽에는 눈들로 가득하더라. 또 그들은 밤낮 쉬지 않고 말하기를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시며 앞으로 오실 전능하신 주 하나님이여 하더라. 이 네 짐승은 계시록에서는 움직이지 않고 정지한 상태로 있습니다. 각각이 6개의 날개를 가졌고 여기서는 바퀴들에 대한 묘사는 없습니다. 에스겔서에서는 이 그룹들에게 바퀴가 있는 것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지하지 않고 이동하면서 돌아다니는 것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들의 얼굴은 각각 사자, 송아지, 사람, 독수리입니다. 그룹 하나가 4개의 얼굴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계시록에서는 하나의 얼굴을 가진 것처럼 대표의 얼굴만 나오고 있습니다. 에스겔서와 계시록에서 묘사하는 이 그룹의 모습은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에스겔서는 그리스도께서 태어나시기 약 588년 전경에 기록된 것이고 요한은 AD 90년쯤에 이들을 보고 기록한 것입니다. 에스겔 1장 5절에서는 또 그 가운데서 네 생물의 모습이 나오는데 그들의 생김새는 이러하더라. 그들은 사람의 모습을 가졌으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그룹에게는 사람의 모습도 있는 것입니다. 사람의 모습, 즉 이들에게는 사람의 얼굴, 사람의 머리, 어깨, 팔, 복부, 다리, 등, 가슴, 목, 발 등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기름 부음을 받는 덮는 그룹이 흔히 마귀라고 표현하는 이 마귀가 사람의 모습을 하고 나타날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사탄은 빛의 천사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물론 성경에서 천사는 남성입니다. 천사는 날개가 없지만 이 그룹은 빛의 천사로 날개가 있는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각기 네 얼굴을 가졌고 각기 네 날개를 가졌더라. 에스겔서에서는 이들이 네 날개를 가진 것으로 묘사가 되고 있습니다. 계시록과는 조금 다릅니다. 각각이 사방을 볼 수 있는 네 개의 얼굴을 동시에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얼굴이 하나이지만 이 생물에게는 얼굴이 네 개입니다. 그들의 발은 곧은 발이며 그들의 발바닥은 송아지의 발바닥 같고 그들은 광택나는 놋쇠의 색깔처럼 번쩍이더라. 이들이 모두가 다 사람처럼 보이고 날개가 있고 네 개의 서로 다른 얼굴이 있다고 이렇게 표현되고 있지만은 발은 모두가 똑같이 송아지 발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모두가 갈라진 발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름 부음을 받은 그룹인 사탄은 무지한 사람들에 의해서 종종 오래된 갈라진 발 이런 식으로 언급되기도 했습니다. 송아지는 모든 동물과 마찬가지로 발가락으로 걷습니다.
동물 발 밑바닥인 발굽은 사실 발톱입니다. 모든 동물은 발가락으로 걷습니다. 이것은 말이 번개처럼 달릴 수 있는 이유입니다. 말의 발은 땅에 닿는 부분에서 첫 관절까지입니다. 이것은 말 역시 송아지처럼 발끝으로 걷는다는 것을 뜻합니다. 이러한 모습을 여러분은 어디에서 보실 수 있습니까? 몸매를 날씬하게 하기 원하고 맵시 있고 부드러운 모양을 내고 싶어하는 20세기의 여성들 역시 발 뒤꿈치를 높인 높은 하이힐을 신습니다. 발가락으로 걷는 것입니다. 그룹의 발과 현대 여성들의 발이 같은 것입니다. 그들의 사면에 있는 날개 아래에는 사람의 손들이 있고 그들 넷은 얼굴들과 날개들을 가지고 있더라. 그들의 얼굴 모습을 보면 그들 넷은 오른편에 사람의 얼굴과 사자의 얼굴을 지녔고 그들 넷은 왼편에 황소의 얼굴을 지녔으며 그들 넷은 또한 독수리의 얼굴도 지녔더라. 각각의 그룹이 모두 네 개의 얼굴을 가졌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그룹은 각각 네 개의 얼굴이 결합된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방향에 각각 하나의 얼굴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실이라면 그룹은 8개의 눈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은 주위에 달린 눈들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바퀴의 둘레는 매우 높아서 무서우며 내면 주위에 눈들이 가득하더라. 이것은 마치 비행 접시의 윗부분인 원반 둘레에 창문들이 나 있는 그런 모습을 연상시킵니다. 사실 그래서 이 그룹은 UFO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은 Unidentified Flying Object, 정체를 알 수 없는 날아다니는 물체이기 때문입니다. 이 생물들은 각자 한 번에 네 방향을 동시에 볼 수 있습니다. 독수리가 한 방향을 보고 또 사자가 다른 방향을 보고 사람이 또 다른 방향을 보고 황소가 나머지 한 방향을 봅니다. 이들은 네 개의 날개와 바퀴들을 가졌다고 에스겔서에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들 머리 위에 얼어붙은 바다는 무서운 느낌의 수정빛깔 얼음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생물들이 계시록 4장에서는 약간 다르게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차이는 그들의 위치에 따라 다른 것으로 보입니다. 에스겔서에서는 이들이 날아다니면서 하나님의 보좌를 수행하고 있고 계시록 4장에서는 셋째 하늘에서 정지해 있는 상태에서 보좌를 둘러 수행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얼굴이 황소, 사람, 사자, 독수리라는 것을 먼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에스겔 10장을 보면은 이 다섯째 구름은 한 개의 얼굴을 가진 것을 알게 됩니다.
요한은 사자, 송아지, 사람, 독수리라고 말하고 있고 에스겔은 사자, 황소, 사람, 독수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은 에스겔과 같이 사자, 황소, 사람, 독수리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사자, 송아지, 사람, 독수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자, 송아지, 사람, 독수리라고 말함으로써 하나의 그룹이 빠졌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즉, 황소가 빠진 상태입니다. 각기 네 얼굴을 가졌는데 첫째 얼굴은 그룹의 얼굴이고 둘째 얼굴은 사람의 얼굴이며 셋째는 사자의 얼굴이고 넷째는 독수리의 얼굴이더라. 세상 그 누구에게도 언어학자, 히브리어학자, 성경학자 그 누구에게도 공개되지 않은 비밀이 여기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본질적으로 그룹은 황소와 같은 얼굴입니다. 그래서 첫째 얼굴이 그룹의 얼굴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스겔 1장과 10장을 서로 비교해 보면은 단어가 대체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에스겔 1장에서는 사람, 사자, 황소, 독수리라고 말하고 있고 에스겔 10장에서는 사람, 사자, 그룹, 독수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그룹이 황소와 서로 대체되는 것입니다. 간단하게 말해보자면은 북쪽 셋째 하늘 유리바다 위에 하나님의 보좌에 어떤 사람도 접근하거나 거할 수 없는 그런 빛 가운데 또 하나님의 인격과 영광이 좌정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혼이신 이 영원하신 생명 오른편에는 그리스도 예수께서 앉아 계십니다. 그리고 그 보좌 주위에 네 그룹이 있습니다. 사람처럼 보이는 이들에게 한 가지 공통점이 있다면 모두가 다 송아지 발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이 네 그룹은 각기 네 개의 얼굴을 가지고 있고 이 얼굴들에는 송아지, 사자, 독수리, 사람의 얼굴이 있습니다. 창세기 1장 1절에서는 보좌 위에 다섯 번째 그룹이 있었지만 지금은 그 자리에 이 그룹이 없습니다. 이 그룹은 사람같이 생겼고 송아지의 갈라진 발을 지녔고 날개도 가지고 있습니다. 천사와 달리 말입니다. 천사들은 날개가 없기 때문에 이 땅에 내려오면은 사람들과 겉모습으로는 구별하기가 어렵습니다. 이 그룹들은 날개를 가지고 있고 머리에 두 뿔이 달린 황소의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름 부음을 받는 덮는 그룹의 이름은 루시퍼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루시퍼의 머리에 두 뿔이 달리고 갈라진 발과 뱀처럼 끝이 뾰족한 꼬리를 가진 그런 사람의 모습을 그려볼 수 있을 것입니다.
사탄이 원래 처음부터 빨갰던 것은 아닙니다. 빨간색은 사실 붉은 용으로서 사탄의 현재의 모습을 나타내는 색깔입니다. 원래 이 그룹은 찬란한 빛의 후광 속에 있었고 지혜와 아름다움으로 충만했고 머리부터 발까지 귀한 보석들로 덮여 있었으며 하나님이 아시는 모든 것을 거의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완벽한 미를 갖추고 있었고 황소의 얼굴의 머리에는 두 개의 뿔과 네 개의 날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즉 날개 달린 빛의 천사로서 위치상으로는 하나님의 보좌 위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죄로 인해서 뱀이라 불리는 붉은 용으로 타락한 이 존재는 금송아지 형태로 아론과 여로보암에게 경배를 받았고 바알이나 황소의 숭배자들로부터는 황소로 경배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미국에서는 이 빛의 천사의 추종자들은 카우보이라고 불립니다. 이들은 사실상 바알 무리들입니다. 즉 바알 boys이고 영어로는 바알은 불입니다. 아시리아의 유적에서 보이는 날개 달린 황소인 것입니다. 사탄은 황소의 얼굴을 하고 두 개의 뿔과 날개를 가진 기름 부음 받은 그룹이었습니다. 그렇지만 현재의 이 사탄의 모습은 뱀으로 일곱 머리 달린 붉은 용입니다. 사탄이 세상에 나타날 때는 그룹이나 뱀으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빛의 천사로 나타납니다. 즉 33살의 날개 없는 남자 그리스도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